어? 아이폰에는 DMB가 없다?
이탈리아 스파게티 먹을
하지만 티빙이 있다. 아이폰으로 TV 시청이 가능하니 드디어 드디어 티빙 시대가 열렸다. 기존 DMB는 가라. 게임과 음악, 스포츠 등 다양한 방송 콘텐츠가 무려 30개. 원하는 채널을 실시간으로 골라볼 수 있으니 원래 대박이다 대박! 방송 시간 확인을 위한 편성표는 기본, 현재 방송되는 방송 콘텐츠를 리스트로 쫙 보여주고 주로 보는 채널은 my 채널로 쏙쏙 담아주는 센스. 채널 및 프로그램 검색을 통해 원하는 방송으로 바로바로 고고싱!
아, 이거 맨날 끊겨. 아씨, 궁금해 죽겠네. 아씨, 걔네 만나는지 봐야 되는데. 아, 이거 어떡해. 아, 안 되나?
이제 이런 답답하고 속 터지는 일도 안녕! HD 시대 스마트폰 TV도 고화질로 즐기자! 티빙을 보다가 공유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트위터나 페이스북에 바로 연결이 가능하니 서로의 의견을 공유, 함께 보면 두 배로 즐겁다. TV를 내 손 안에, 내 손 안에 TV, 그대 이름은 티빙 앱.
비즈니스앤.